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토트넘 웨스트햄 축구와 관련하여서 토트넘은 번리를 제압하고 리그컵 팔 강으로 진출했습니다. 웨스트햄은 맨유와 맨시티를 연파를 하고 토트넘을 만나며 토트넘은 지난 주말 리그 이 위인 리버풀 상대로 패하지 않았습니다. 케인의 선제골 이후 연속골을 내주며 역전당했지만 손흥민이 상대 수비진의 뒷공간 침투로 기회를 만들어 해결했습니다. 코로나 이슈로 빠진 선수들이 있었지만 손흥민과 모우라 데이비스와 에메르송 로얄 등이 모두 돌아왔고 스킵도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습니다. 알리와 윙크스 조합이 가능성을 보여준 점도 팀에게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은 런던 라이벌인 아스날 원정에서 패하며 리그 사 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전반을 무실점으로 잘 막아내며 후반 승부를 봤는데 선제골 허용 이후 풀백 구팔의 퇴장이 나왔고 그대로 승부가 결정됐습니다. 때문에 떨어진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라도 리그컵에서 승리가 필요하며 수비진의 전력 누수가 크긴 하지만 라이스와 수책 노블 등 수비력이 좋은 삼선이 건재를 하고 란치니는 이선에서 폼이 매우 좋습니다. 원정이기에 어느 정도 수비적으로 나서며 역습에 의한 승부를 볼 것 같습니다. 토트넘 웨스트햄 이 두 곳에 있어서 두 팀의 전력이 비슷한데 웨스트햄이 수비진의 부상 여파가 있기에 확실하게 라인을 더 내리고 나올 것 같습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토트넘인데 웨스트햄은 최근 최종 수비 라인을 제대로 가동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부상자가 많습니다. 수책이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기에 중원에서도 라이스가 토트넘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습니다. 부진하던 케인이 깨어났고 손흥민이 상대의 수비 라인을 뚫어낼 것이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토트넘 승패 승승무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여러 공식전이 연기가 됐는데 직전에 리그 경기에서 리버풀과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게 되면서 선전을 하였습니다. 이곳은 뒷문 제어가 인상적으로 윙크스가 후방과 볼란치를 관장을 하면서 유리한 볼 배급을 보여주기도 하며 이로 인해서 중원에 대한 안정감이 높아지기도 하며 후방 라인 역시나 부담을 덜고 수비를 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다이어와 데이비스 마찬가지로 로메로가 빠지게 되면서 생긴 공백을 적절하게 막아주는 중입니다.
상대방을 집요하게 몰고 넘어지면서 지난번의 경기에서 두 선수 합쳐서 볼 차단만 일곱 개를 기록을 하였고 윗선에서는 은돔벨레 알리의 부활이 반갑습니다. 확실하게 중원 depth를 늘리며 공격을 지원을 해주며 이들이 이선에서 버티고 있는데 손흥민과 케인과 일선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집니다. 결장자는 로메로, 로셀로 힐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토트넘 웨스트햄 축구 무승패 무패. 지난 주말에서의 리그 경기가 코로나십구 이슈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빡빡한 일정 속에서 휴식을 취하게 되면서 팀 에너지 레벨을 높이기도 하며 윗선의 화력을 다시 당기는 중입니다. 안토니오가 일선에서 버티며 이선 라인과 측면에서의 조합에 다양하게 선택지를 주고 있고 확실하게 찬스에서 해결 능력까지 보여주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선에서는 란지니가 분전을 하면서 측면과 일선에 집중이 되어져 있던 상대방의 수비 밀집을 잘 풀어가고 있으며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일 대 영 승리를 따냈습니다. 점유율 삼십팔 대 육십이 일방적으로 수세에 몰린 경기가 되었는데 수비 중심에서의 축을 잘 잡으며 유연한 대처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오그본나 장기 부상이 신경이 쓰이지만 대체적인 자원인 도슨과 디옵 등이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는 중입니다. 결장자는 주마 오그본나 크레스웰 쿠팔 프레드릭스 존슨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토트넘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칠 위입니다. 코로나 감염 이슈로 다른 팀들보다 경기수가 이에서 삼 경기 적으며 열다섯 경기를 치러 팔 승 이 무 오 패로 승점 이십육 점으로 사 위 아스날과는 승점 육 점 차이입니다. 십팔 득점 십구 실점으로 득점력에 대한 개선이 급선무입니다. 토트넘 웨스트햄 이 두 곳에 있어서 토트넘은 다행스럽게 최근 케인이 골맛을 보기 시작을 하였고 손흥민이 건재를 하며 코로나 여파로 경기 일정이 들쑥날쑥했으나 최근 강팀 리버풀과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날카로움을 자랑했습니다. 콘테 감독 부임 후 전술이 서서히 녹아들고 있는 모습으로 특히 세세뇽의 재발견은 가장 큰 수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으며 힐 스칼렛 로메로가 코로나와 부상 이슈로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는 리그 오 위입니다. 이번 시즌 열일곱 경기에서 팔 승 삼 무 오 패를 기록하고 있고 이 기간 이십팔 득점 이십일 실점으로 공수 밸런스가 무난합니다. 승점 이십팔 점으로 사 위 아스날과 승점 차가 사 점이 나며 리그에서 흐름이 시즌 초반보다 한풀 꺾인 모양새입니다. 때문에 이번 리그컵에서 결과가 매우 중요하기도 하며 최근 공식전 두 경기 무패를 달리다 이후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승률이 저조하기도 하며 특히나 세 경기에서 모두 무득점에 그치며 전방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원정에서도 최근 유로파리그를 제외를 하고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로 집박 승률도 불안합니다. 존슨, 프레데릭스 크레스웰, 주마, 오그본나 등 수비진 부상 이탈자가 제법 많기도 합니다. 쿠팔도 징계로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오늘은 토트넘 웨스트햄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상황이 좋다 안 좋다라고 정확하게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